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최민수 강주은 이혼? 최민수 40억 빚 모르고 결혼, 30년째 돈 개념 없어. 방송인 강주은이 남편 최민수에게 큰 빚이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결혼했다고 밝혔다. 과거 방송 한에서 갓파드에서는 강주은과 최민수가 혜림, 신민철 부부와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담겼다. 최민수는 강주은에게 한 달 용돈으로 40만 원을 받는다며 25년 전부터 내가 번 돈 착취하고 있다고 말하며 서운함을 드러냈다. 그러자 강주은은 사실 우리가 결혼했을 때 남편의 빚이 많았다고 말했다. 최민수는 지금 돈으로 생각하면 30억에서 40억 원 정도였다고 덧붙였다. 강주은은 결혼 전엔 빚이 있다는 걸 몰랐다고 말했다. 이에 최민수는 빚이 그만큼 있는 걸 내가 몰랐다며 너스레를 떨었다. 강주은은 이 최민수 통장을 관리하던 친했던 분이 통장을 다 들고 떠나버렸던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그는 그걸 다시 찾아야 하는데 최민수는 의리는 다시 만들 수 없지만 돈은 다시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 그때 돈에 대한 개념이 나와 다르다고 느꼈다고 했다. 강주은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앞으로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개념이 없을 수 있을까 싶었다고 회상했다. 이어 결혼한 지 30년 됐는데 지금도 개념이 없더라고 덧붙이며 웃었다. 한편 강조르는 신민철에게 결혼 전 빚이 없었냐고 물었다. 신민철이 어렸을 때부터 저축을 잘해서 없었다고 하자 강주은은 대단하다며 감탄했다. 최민수 나이 60세로 1983년 서울예술전문대학 방송연예과에서 연기 공부를 한 후 본격적으로 1985년 단편 영화 눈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최민수 집안 자체가 배우분들이 많아 어릴 때부터 꿈꿔왔다고 하죠. 많은 작품에 출연하다 1991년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에서 대발이 역할로 큰 사랑을 받았고 1995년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드라마 모래시계에서 엄청난 연기력으로 큰 사랑? 아니, 신드롬을 일으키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꾸준히 연기 생활을 하였지만 폭행 등 구설수에 올라 공백기도 있었죠. 최근에는 공연, 예능, 영화, 드라마를 통해 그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최민수 강주은 나이 51세로 캐나다 웨스턴 온타리오 대학에서 공부하던 중 우연히 출전한 미스 코리아 대회에서 진을 수상하여 서울 본선에 출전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최민수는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는데 그때 처음 만나게 된 것이죠. 최민수는 바쁜 와중에도 스태프들에게 수고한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강주은의 자상함과 목소리에 반했다고 합니다. 이후 강주은은 최민수 사인을 받기 위해 명함을 내밀었는데 사인은 하지 않고 이를 간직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최민수 씨 특유의 말투로 한마디 합니다. 커피 한 잔 하자. 그렇게 두 사람은 강주은 씨가 캐나다로 돌아가기 전날 다시 커피숍에서 만났다고 하죠. 그렇게 두 사람은 커피숍에서 대화를 나누었다고 하는데 최민수는 이 여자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불과 3시간 만에 강주은 씨에게 프로포즈를 하였다고 합니다. 물론 강주은 씨는 처음에는 최민수의 진심을 몰라 수락하지 않았다고 하죠. 하지만 최민수 씨는 포기하지 않았죠. 그 다음 날은 강주은 씨가 캐나다로 돌아가는 날이었습니다. 최민수 씨는 이대로 보낼 수 없다고 하죠. 이에 당시 스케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자 안에 직접 최민수 어린 시절과 가족, 성장 과정 사진과 코멘트 등을 일일이 만들어 그것을 강주은에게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바쁜 와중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왕복 35시간이 걸리는 캐나다를 가서 얼굴만 잠깐 보고 왔다고 하죠. 이런 한결같은 모습에 강주은 씨는 서서히 최민수에게 마음을 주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두 사람은 불과 6개월 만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최민수 강주은 부부는 1994년에 결혼을 하였는데 당시 강주은 나이 23살이었죠. 원래 강주은 씨는 치과 의사의 꿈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를 접고 최민수 하나만 믿고 결혼하여 무작정 한국 생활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혼 초에는 조금 다투었다고도 하죠. 그도 그걸 것이 많이 답답했을 겁니다. 젊은 나이에 한국에 시집와서 놀지도 못하니 말입니다. 하지만 부부는 그 위기를 현명하게 극복했죠. 그리고 최민수 아들 최유성, 최유진을 출산하고 현재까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부부의 캐나다 집입니다. 어떠십니까? 네, 딱 봐도 엄청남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강주은 집안은 캐나다에서 상류층에 속한다고 합니다. 강주은 부모님 캐나다에서의 생활을 좀 살펴보았는데 강주은 아버지 직업은 화학자라고 합니다. 한국과는 달리 대우가 엄청나다고 하죠. 또한 강주은 어머니 삼성 법인장 출신으로 말 그대로 금수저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최민수 강주은 부부 방배동 빌라 이름은 베로니스 빌라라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아파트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빌라라고 하죠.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복도 양쪽 문은 다 사용하는 것으로 보아 두 채를 소유했다고 합니다. 한때 최민수 출연료 반환 문제로 가압류를 당했다는 말도 있었는데 현재까지 살고 있다고 하죠. 앞집은 최민수 부부가 쓰고 뒷집? 은 강주은 부모님이 오시면 사용하고 뭐 그렇게 게스트룸처럼 사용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최민수 노인 폭행 진실과 나를 돌아봐 PD 폭행 진실은? 우선 최민수 나를 돌아봐 PD 사건의 진실이라고 알려진 사실을 살펴보죠. 물론 이는 PD 측의 주장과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일단 최민수가 PD를 폭행한 것은 사실이다. 나를 돌아봐 촬영 중 출연자들과 스태프들이 모여 햄버거를 먹고 있었다고 하는데 해당 PD가 스태프들에게 빨리 먹으라고 닥달함 욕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장 분위기가 안 좋아짐. 이때 최민수가 PD한테 가서 적당히 하라고 한 당시 출연자와 스태프들 중에는 PD보다 나이도 많은 사람이 있어서 타이르려고 했다고 합니다. 해당 PD는 상관하지 말라며 스태프는 내 소관이라고 말했다고 함. 그러자 최민수는 욕을 하며 다시 한번 적당히 하라고 함.
PD도 열받아서 같이 욕함. 최민수가 화가 나서 주변 물건을 발로 찼다고 하는데 이를 본 PD가 영화에서 보는 대사처럼 사람 치겠네 쳐봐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민수 씨가 주먹을 날렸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주먹을 날린 것은 잘 못한 것이지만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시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이를 너무 자극적으로 보도하였죠. 그래서 최민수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게 된 것이죠. 심지어 최민수 강주은 이혼 루머까지도 퍼졌습니다. 결국 최민수는 사과하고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되었죠. 위의 논란과는 달리 최민수 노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간략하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이번 일은 최민수 씨가 이태원 소방서 골목을 내려오다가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주차장 앞에 불법 주차된 차량을 견인해가려고 견인차와 할아버지가 싸우고 있었다고 하죠. 최민수는 올바르게 구청 직원 편을 들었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여차저차 할아버지가 최민수 씨에게 달려들어서 최민수 와이셔츠를 다 뜯어냈다고 합니다. 그 후 차 타고 출발을 했는데 이 할아버지가 차 위에 올라탔고 사람 떨어지면 안 되니까 몇 미터 가다가 갓길에 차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것이 일파만파 퍼져 마치 최민수 씨가 시속 100km의 속도로 노인을 매달고 달렸다고 나온 것이죠. 더 큰 문제는 소문에 소문을 더해 베낀 기사들 여기저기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도 최민수 씨는 변명하지 않고 무릎을 꿇었죠. 이 때문에 최민수 허세라는 말이 여기저기 들릴 정도로 최민수 이미지에 정말 치명타가 되었습니다. 물론 최민수 무혐의 처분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위에서 한번 언급했지만 PD 논란과 달리 할아버지 논란만큼은 분명히 최민수 씨가 억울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산속 칩거 생활에 들어간 것입니다. 훗날 최민수 씨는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나이 많은 분과 불미스러운 일에 연관된 자체가 내 잘못이라며 밝힌 바 있죠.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